안녕하세요. 프리다이빙 강사 마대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압성 외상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기압성 외상이라는 거는 외부 압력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못했을 때 발생하는 상해라고 보시면 돼요. 다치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레벨 쓰리 과정 또 어드밴스 과정을 올라오면 그런 어떤 숨참기도 좀 더 오래 하고 뭐 잠영 거리도 늘어나겠지만은 수심도 더 깊은 수심으로 내려가요. 그럼 내려가면 압력 평형이 중요해지는데 이 압력 평형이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무리하게 막 들어간다면, 좀 욕심을 부린다면 그때 찾아올 수 있는 어떤 상해, 다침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번 시간에 기압성 외상에서는 어떤 고막에 대한 천공이나 어떤 파열, 어떤 중이에 대한 외상, 어떤 역폐색, 그리고 후드 압착, 부비강의 폐색, 그리고 부비강 폐색 어떻게 하면 예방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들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기압성 외상 그 첫 번째, 고막의 상해예요. 저희가 압력 평형을 하는 거는 고막 쪽에 어떤 귀 쪽에서 느껴지는 통증을 이제 느껴지지 않게끔 안전하게 다이빙하기 위해서 압력 평형이라는 걸 하게 되는데, 이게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았을 때 가장 먼저 느껴지는 어떤 불편감들이 귀에서 느껴지죠. 그걸 참고 들어가면 고막이 물론 유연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완충을 할 수 있겠지만 이게 한계를 넘어가면 이제 고막이 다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고막 상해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고요. 하나는 천공, 약간 구멍이 뚫리는 거, 또 하나는 파열, 찢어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저는 이제 다이빙 하면서 고막의 천공이나 파열까지는 이제 경험해 본 적은 없는데 제 교육생분들 중에는 경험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고막의 천공이나 파열이 꼭 깊은 수심에 들어가야지 일어날 수 있느냐? 그렇지는 않아요. 삼 미터에서 일어날 수도 있고요. 어, 진짜 깊은 수심, 뭐 사십 미터에서도 일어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기본적으로는 고막에 어떤 영향을 줬다는 것은 압력 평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하강할 때 항상 저희들이 얘기하죠. 귀가 불편하면 내려가지 마세요 라고 해요. 어떤 압력 평형이 정확하게 이루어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려간다는 것은 고막에 상해를 줄 수 있다. 그럼 이런 고막의 상해가 일어났을 때 어떤 증상을 느낄 수 있냐면, 보통 귀가 좀 아프다, 뭐 통증이 들린다, 좀 어지러울 수도 있는 거고 소리가 잘 안 들릴 수도 있는 어떤 청력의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물론 이런 증상이 없을 수도 있어요. 보통 어떤 예가 있냐면, 고막에 천공이 일어나신 분들은 보통 표현을 할 때 물속에서 귀에서 뭔가 뻥 하고 터지는 소리가 들렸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보통 위에 수면에 올라와서 equalizing을 시도했을 때 보통 고막이 꽉 찬 느낌이 들어야 하는데, 그렇지 않고 뭔가 공기가 새는 이런 바람, 바람이 새는 듯한 그런 소리가 계속 들려요. 그런 분들은 보통 천공이나 어떤 파열을 좀 의심해 볼 수 있겠죠.
보통 그런 분들이 병원 가면 고막에 약간 구멍이 나서 천공이 일어났다라고 표현을 해요. 그래서 병원에서 가서 적절하게 치료를 받고 완쾌가 되면 다시 다이빙 하실 수 있으세요. 고막은 상처가 나도 다시 아물어서 완쾌가 되면 이제 압력 평형을 다시 할 수 있는 정도 수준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크게 걱정할 건 아닌데, 기본적으로는 압력 평형을 정확하게 제대로 해서 고막에 안 다치고 다이빙 하는 것이 훨씬 안전하겠죠. 우리는 거기에 목표를 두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수심을 타고 내려갈 때 수심이 깊어짐에 따라서 압력 변화가 양쪽 귀에 느껴졌다면 반드시 equalizing을 사전에 미리미리 해주고 불편함이 없을 때 하강을 이어서 하시면 돼요. 혹시 하강 중에 불편감이 느껴졌다면 즉시 수면으로 상승하시는 게 좋아요. 자, 두 번째는 중이에 대한 어떤, 어, 혈액이 침투된다라고 해요. 압력평형에 실패한 상태에서 더 내려가다 보면 어떤 외부의 액체라든지 어떤 혈액들이 중이라는 공간으로 이제 채워질 수 있고, 왜냐면 우리가 equalizing 한다는 것은 공기가 흐름이 생겨서 그 공기 흐름에 따라서 어떤 액체들이 따라서 귀로 들어갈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액체, 혈액이 중이 공간을 채워지면서 찾아온 어떤 불편감, 그걸 보통 중이에 대한 기압성 외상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귀가 꽉 찬 느낌이 들어서 먹먹하고 또 통증이 들 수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다이빙을 할 수가 없겠죠. 빨리 병원에 가서 적절하게 의사와 상담을 하고 적절한 치료를 받으신 다음에 다시 다이빙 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항상 얘기하는 건데 압력 평형에 실패하면 내려가지 말아라. 자, 세 번째는 역폐색 또는 역압착 이렇게 얘기를 해요. 역폐색, 역압착이라는 게 어떤 개념이냐면, 저희가 압력 평형을 하는 것은 수면에서 물속으로 하강하는 과정 중에 시행하는 게, 수행하는 게 일반적으로 압력 평형이거든요. 그래서 내려갈 때는 크게 불편 없이 내려갔지만 상승 중에는 저희가 압력 평형이라는 어떤 기술을 수행하지 않아요. 자연스럽게 들어간 공기가 팽창하면서 빠져나와서 폐로 다시 들어가기 때문에 불편감이 느껴질 이유가 없어요. 근데 하강할 때 한 압력 평형으로 공기가 들어간 공간이 상승할 때 팽창해서 빠져나오지 못한다면 얘가 팽창감을 줄 거예요. 그게 역압착이에요. 그래서 하강할 때도 압력 평형을 하지만 상승할 때는 원래는 자연, 자동적으로 압력 평형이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것이 잘 안 됐을 때 찾아올 수, 찾아올 수 있는 어떤 불편감, 그게 역압착이다. 근데 이런 역압착은 어디에 올 수 있냐면 이런 부비동이란 기체 공간에도 올 수 있고요. 양쪽 귀 중이라는 공간도 올 수가 있어요. 보통 부비동 쪽에 있는 어떤 염증에 의한 공기 흐름이 방해됐을 때, 염증이 생겼다는 것은 공기의 흐름의 통로가 좁아진 걸 얘기하고, 좁아진 상태가 부비동이 팽창한 상태가 공기가 빠져나오지 못하게 막아주기 때문에 그런 팽창감을 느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양쪽 귀 같은 경우도 이관이라는 통로가 부어버렸다면, 부어서 좁아졌다면 공기가 들어갈 수는 있겠지만 빠져나올 때 원활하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귀에도 통증이 있을 수 있고 이런 얼굴 뼈 공간에도 통증이 있을 수 있다. 이게 역압착이에요. 그래서 역압착을 내가 상승 중에 느꼈다면 가능하면 멈춰서 천천히 스트레칭을 한번 해봐라. 그리고 천천히 상승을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급격하게 상승하는 걸로 인해서 상해를 입을 수 있으니 그런 거 좀 자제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이제 상승할 때 가능하면 뭐 침을 한번 삼키는 것도 역압착을 조금 해소하는 방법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보통은 역압착을 느낀다면 스트레칭 멈추고 스트레칭을 하고 그 다음에 침도 한번 삼켜보고 천천히 상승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네 번째는 후드 압착이에요. 프리다이버들이 슈트를 입을 때는 뭐 후드가 머리 뒤집어 쓰는 건데 이 후드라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없는 것들도 있죠. 근데 없는 것들이야 뭐 귀가 노출이 되기 때문에 후드 압착이라는 게 없을 거예요. 근데 후드를 쓰게 되면, 후드 있는 슈트를 입어서 후드를 쓰게 되면 귀가 덮일 거고 귀에 있는 외이도 쪽에 있는 공기가 빠져나가지 못함에 의해서 어떤 압착감을 줄 수 있다. 그래서 이런 후드 압착에 대한 부분도 해결하기 위해서 물을 집어넣어서 공기를 빼게끔 만든다든지 귀 옆에다가 구멍을 뚫어가지고 공기가 왔다 갔다 원활하게 수-, 어, 순환될 수 있게끔 만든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해결하면 미리 충분히 사전에 예방할 수 있기 때문에 큰 불편감은 느끼기 어려울 거다. 근데 혹시라도 이제 하강 중에 후드 압착이 느껴진다면 하강을 멈추고 상승하는 것이 맞다라고 보시면 돼요. 다섯 번째로 부비동에 대한 압착이에요. 어, 양쪽 귀, 부비동, 마스크 이 세 가지 공간이 보통 압력 평형이 필요한 곳인데, 이제 부비동이라고 하는 공간은 코로 숨을 들이셨을 때 공기가 이런 순환하는 그런 위치, 통로라고 보시면 돼요. 이런 부비강은 일반적으로 점액질이 형성이 되고 이런 점액질이 자연스럽게 이제 흘러나와서 우리가 침을 삼킬 때 같이 삼켜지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런 부비강의 어떤 염증에 의해서 콧물이 어떤 자연스럽게 빠져나오지 못하게 되면 오랫동안 거기 머무는 경우가 생겨요. 그럼 콧물의 어떤 점액질이 좀 찐덕찐덕한 상태가 될 수도 있다. 저희도 코를 풀면 어떨 때는 좀 묽은 코가 나올 수도 있고 좀 찐덕찐덕한 코가 나오기도 하잖아요. 그때 감기가 좀 심하게 걸렸을 때 그런 경우가 좀 일반적일 건데, 그래서 부비동 쪽에 어떤 염증에 의한 어떤 감염이 있을 때 그런 코가 자연스럽게 빠져나오지 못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이 어떤 부비동이라는 어떤 공기 통로를 막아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려갈 때 또는 상승할 때 둘 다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보통 이렇게 좀 심한 경우는 하강을 아예 하지를 못해요. 고개만 숙여도 어떤 불편감을 느낄 수 있고, 꼭 깊은 데서 느껴지는 것도 아니고 한 이, 삼 미터만 들어가도 압착이 강하게 찾아올 수 있는 곳이 이제 부비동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부비동에 대한 어떤 염증을 사전에 미리 개선을 해놓고 잘 관리를 하고 다이빙하는 것이 부비동 폐색, 부비동의 어떤 압착감을 안 느끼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런 부비동에 대한 어떤 폐색, 막힘이 있을 때 다이빙을 지속하는 것은 부비동의 어떤 상해를 만들어줄 수 있으니까 하지 않는 것이 좋다. 다이빙을 포기하고 쉬는 것이 좋다. 저도 예전에 세부에 프리다이빙 트레이닝을 하러 갔을 때 비행기를 타고 내리는 과정 중에 코가 약간 이제 감기 걸린 듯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상태로 뭐 밤에 잠을 자고 다음날에 다이빙 하려고 들어갔는데 저는 이제 상악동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어금니 위쪽 공간이 있어요. 이빨이 뽑히는 것처럼 되게 아팠어요. 근데 그 깊이가 뭐 깊은 수심도 아니었고 한 삼 미터 정도 됐어요. 첫 번째, 두 번째 다이빙하고 그냥 그날 바로 그냥 다이빙을 멈추고 중단하고 쉬었던 그런 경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그럴 수 있는 거고 모든 사람들이 가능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비동은 어, 충분히 사전에 관리를 잘하는 것 좋다. 그럼 어떻게 관리하는 게 좋냐면 일반적으로 따뜻한 증기를 좀 흡입하라고 해요. 저희가 이제 머그잔에 따뜻한 물을 담으면 증기가 올라오잖아요. 그 코로 이렇게 쑥쑥 들이쉬면 코에 어떤, 어, 염증 반응을 좀 개선할 수 있고 코에 어떤 점액질이 좀 잘 흘러나올 수 있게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런 따뜻한 증기를 흡입해라. 또는 어떤 정화 프라나야마라고 해가지고 교재에 나오겠지만은 뭐 나딕슈다나 뭐 카발라바티, 바스트리카 이런 요가 호흡법을 통해서 코에 공기 흐름을 만들어줘라. 또는 이제 네티팟 또는 이제 코세척을 얘기해요. 저희가 코에 물을 집어넣어서 코에 있는 어떤 이물질을 빼는 그런 코세척을 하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것도 어떤 부비동의 어떤 상태를 개선하는 방법이 될 수 있다. 또는 또 숨참기를 좀 오랫동안 하잖아요. 숨참기를 쭉 하고 있다 보면 호흡 충동을 좀 느낄 정도까지 숨참기를 하면 코가 막혔던 것들이 뻥하고 뚫리는 그런 경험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것도 내가 어떤 임시방편으로 이제 코가 좀 심하게 막혔을 때 숨참기를 해주면 코의 어떤 막힘을 좀 개선하는 방법이 될 수는 있다. 이렇게 저희가 어떤 평상시에 코의 부비동에 어떤 공기 흐름이 막히면 이제 다이빙하기 어려우니까 평상시에 관리를 해줘라. 기본적으로 물을 많이 먹어주고 따뜻하게 관리를 해주고 너무 건조한 환경, 너무 에어컨 바람 많이 쐬는 것은 코감기가 쉽게 올 수 있으니 그런 것들은 조금 피하는 게 좋고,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코가 막힌 느낌이 있으면은 아까 정화 프라나야마라고 해가지고 나디소다나 뭐 카발라바티, 바스리카 또는 이제 네티팟이라는 코세척 이런 것들로 관리를 하게 돼요. 이건 저도 평상시에 코가 좋지 않을 때는 관리하는 방법이기도 해요. 자, 이번 시간에는 기압성 외상이라는 주제로 뭐 고막, 어떤 중이, 어떤 역폐색, 후두 또는 부비동 이런 곳에 대한 어떤 외상이 일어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이론적인 내용을 알고 내가 다이빙을 했을 때 몸이 찾아오는 어떤 반응들을 보고, 아, 여기가 좀 막혀서 그럴 수 있구나. 그럼 내가 어떤 부분에 문제가 있구나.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구나. 기본적으로 압력 평형이 잘 안 돼서 기압성 외상이 좀 의심이 된다면 첫 번째는 병원에 가셔야 돼요. 병원에 가서 전문의한테 진료를 받고 상담을 해서 전문적인 치료를 받으시는 게 가장 좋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런 어떤 기압성 외상에 대해서 저희가 이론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이런 걸 말씀드리는 이유는 본인 스스로 다이빙을 할 때 항상 보수적으로 이런 어떤 증상들이 있을 때, 아, 다이빙을 쉴 때는 쉬고, 어, 괜찮은 또 다이빙하고, 이런 보수적인 다이빙을 지속적으로 할 수 있게끔 설명을 드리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이번 시간에 설명드렸던 기압성 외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릴게요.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살펴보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